운이 막힌 사람들의 방에 꼭 있는 그림. 방 안의 그림은 단순한 장식품이 아닙니다. 그 그림이 집안의 기운과 당신의 운에 직접 영향을 미칩니다. 운이 막힌 사람들의 방에는 대개 어두운 색감, 폭풍, 비, 황혼처럼 침체된 이미지를 담은 그림이 걸려 있습니다. 또는 슬픔과 고독, 절망을 담은 인물화, 폐허가 된 풍경 같은 그림이 무의식 속 불운을 끌어당깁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머무는 곳에 행복도 불행도 머문다.
방의 그림을 바꾸는 것은 운의 흐름을 바꾸는 첫 걸음입니다. 밝은 빛, 생명력 있는 풍경, 평온한 미소가 있는 그림으로 복이 드나드는 문을 열어두세요. 방 안의 그림을 바꾸는 순간 당신의 마음과 운명도 새롭게 열리기 시작할 것입니다.